지나는 자리마다 모가지가 떨어져 내린다 하여 낙수.
아! 신났어, 쥐! 도련님, 무덕이유.
안 먹어, 치워. 응? 무덕아. 아유, 무덕아. 어우, 이거 너무 뜨겁다. 뭐해, 무덕아?
예, 도련님.
헛수고했다, 무덕아.
기력을 찾으면 저놈을 제일 먼저 죽여주겠어.
무덕이 눈? 그렇게 뜨면 안 되지? 눈 깔아야지.
예, 도련님.
나는 열두 명의 스승을 찾았고 열두 번 파문당했다. 아, 왜 때려?
징징거릴 땐 스승님. 저게 진짜.
약속했던 단 한 사람도 지키지 못했는데 제가 뭘 지키겠습니까?
슬프고 끔찍한 상처네.
네 손에 든 그 칼이 너의 슬픔과 미움과 분노임을 안다.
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생겼어. 이번엔 내 몫이야. 반드시 지키기 위해 저는 이 싸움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